한양대학교 최명룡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오늘 경기 1, 2쿼터 굉장히 힘들다가 3, 4쿼터에서는 굉장히 아쉬웠는데요.
네. 네.
그 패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?
일단 이제 4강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선수들이 좀 부담 좀 느꼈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플레이오프 6강을 치르면서 체력이 좀 많이 소모는 됐어요. 네, 그것도 원인이 있었고, 그렇지만 3, 4쿼터에는 이제 선수들이 또 다시 재무장을 해서 저희들이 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는 그런 팀으로 거듭났다는 것만 해도 저는 뭐 우리 선수들이 대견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쉽지 않은 경기였지만 사실 가능성을 보인 경기이기도 했습니다.
네.
내일 연세대와 2차전이 있습니다. 어떻게 준비하실 계획이십니까?
글쎄 이제 오늘 이제 그 쿼터별로 패인을 잘 분석을 해서 내일은 이제 다시 또 오늘 같은 게임에 누를 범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작전을 구상해 갖고 나오겠습니다.
네, 내일 한양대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최명룡 감독 만나봤습니다.